감독님, 배우님 모시고 인사 진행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큰 박수 부탁드립니다.
네, 안녕하세요. 영화 얼굴 연출한 연상호입니다. 반갑습니다. 이렇게 귀한 일요일 저녁 시간에 이렇게 극장을 꽉꽉 채워주신 관객 여러분 정말 감사합니다. 예, 영화 보신 분들도 있고 처음 보신 분들도 있을 텐데 영화 보시고 재밌게 보시기를 바라고요. 영화 보시고 주변에 영화에 대해서 이야기 많이 나누실 수 있는 기회가 됐으면 좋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네, 반갑습니다. 권해효입니다. 어서 오십시오. 네, 글쎄요. 일요일 저녁에 이렇게 시간을 내서 극장을 찾는다는 게 사실 좀 쉽지가 않을 텐데 감사합니다. 저희 얼굴의 영어 제목은 The Ugly입니다. 하지만 오늘 여기 계신 분들 모두 아름다운 분들입니다. 큰 힘이 됩니다. 고맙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정영희 역할 신현빈입니다. 반갑습니다. 네, 주말 저녁에 이렇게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너무 감사드립니다. 식사들 하시고 오셨나요? <laughs> 식사하고 오셨지만 졸립지 않은 영화 열심히 만들었습니다. 즐겁게 봐주시고 좋은 얘기들 함께 나누셨으면 좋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십니까. 백조사 맡은 임성재입니다. 반갑습니다. 저는 평소에 악한 역할을 많이 맡습니다만 이번에는 악한 역할을 맡았습니다. 부디 재밌게 봐주시길 바라겠고요. 진짜 이렇게 꽉꽉 채워주셔서 너무너무 행복하고 힘이 되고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안녕하세요. 얼굴에서 김수진 PD 역을 맡은 한지현입니다. 이렇게 주말에 귀한 시간 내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저에게 또 이런 특별한 경험이 있을까 모르겠네요. 와주셔서 정말 감사합니다. 영화 재밌게 관람하시고 조심히 들어가세요. 감사합니다.
네, 안녕하세요. 박정민입니다. 네, 너무 많은 분들 와주셔서 응원이 많이 되는 것 같습니다. 사실 극장까지 오려면 시간도 맞춰야 되고 돈도 써야 되고 에너지도 쓰셔야 되고 내일은 또 월요일인데 이렇게 한 극장에 많은 분들이 와주신다는 게 사실상 기적과도 같은 일이라고 생각합니다. 네, 여러분들 이왕 이렇게 많은 분들이 극장에 모이신 김에 저희 영화 숨죽여서 길지 않습니다. 집중해서 한번 보시고 나가시면서 많은 이야기들 좀 나눠보셨으면 좋겠습니다. 저희 정말 진심을 다해서 자부심 갖고 찍었습니다. 저희 영화 사랑해주셔서 너무 감사드립니다. 고맙습니다.
네, 저희 준비한 선물 직접 전달드리고 지금 영화 시작 시간이 얼마 안 남아서 저희는 마지막 인사 드리고 퇴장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선물 전달 부탁드립니다. 네, 저희 그럼 마지막 인사하고 저희는 물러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